그러면 그 당시에 또래가 지지 안 해줬을 때는 그런 생각을 못했던 피드백은 해보셨어요?
네, 그 생각을 해봤는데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험 생활이 길어지면서 좀 자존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걸 전부 다 제 탓으로 한다던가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네, 지금은 그렇진 않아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늘 아무것도 못
근데 이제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네.
오늘 간호사 직무 면접이고요.
음, 네.
핵심 이력적으로는 우선 졸업이 늦게 했습니다.
음, 음.
졸업을 학교를 6년 동안 다니셨고, 네, 그래서 학교를 오래 다녔으면 학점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그래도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자면 조금씩 상승은 하고 있었다.
왜 이렇게 학교를 오래 다녔을까? 음, 아이고야, 뭐 졸업할 때 되면 당연히.
그래도 자소서 부분에서는 실습 경험이나 실제로 성형외과 수술실 경험도 있고요.
음, 음, 음,
여기에서 주로 소통하는 경험들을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
음. 점이 좀 걸리긴 하네.
네, 학점이 제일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첫 만남인 만큼 저희 안녕하십니까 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1분 자기소개 시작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간호직무 신입 채용에 지원한 김간호입니다. 저는 아르바이트를 수술실 업무 보조를 했는데 이때 아이스백을 환자분께 건네는 단순한 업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효과적인 얼음 찜질법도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책과 영상을 참고해 내용을 정리했고 나중에 신규 직원 교육에도 사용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처럼 환자분의 입장을 항상 생각하고 책임을 다해 근무하면서 우리 병원에 보탬이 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책과 영상을 참고해서 아이스백을 건네는 거를 이렇게 좋게 만드셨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떠신 건가요?
책을 먼저 참고했는데 책은 제가 별도로 두 권을 구매했고 그 두 권을 선정한 이유는 저희 그 대표 원장님의 스승님이 저술하신 책이 있더라고요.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그 아이스백이 우리가 안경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통념적으로 내가 수술한 부위 위에다 둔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출혈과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냐면
네, 잘 알겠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가지고 전후로 바뀐 게 뭐가 있나요? 그래서
환자분께서 오늘이 두 번째 재수술인데 그럼에도 이런 부분까지는 몰랐다, 친절히 알려줘서 고맙다, 이런 식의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수치로는 알 수 없지만 그런 긍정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언제부터 간호사 하고 싶으셨어요?
건강이라는 그런 가치에 내가 전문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되게 숭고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막연함이 좀 확신으로 바뀌는 계기가 되었고 그때부터 이제 간호사로서 되기 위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그 해에 이제 정시 성적 우수 장학금 받고 현 대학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 들어가실 때는 정시 우수 장학생까지 하셨는데 들어가서는 학점이 영 안 좋아요. 이유가 있나요?
제가 정말 원해서 들어온 것 맞고 이제 가족분들은 저를 되게 지지해 주셨는데 저의 이제 또래분들께서 좀 간호사에 대한 직업을 좀 부정적으로 보신다거나 하는 부분이 있어서 좀 또래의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험 생활이 좀 길다 보니까 저의 자존감도 좀 낮아져 있는 상황이었고 그런 상황들이 맞물려서 이제 조금의 약간 뭐 저의 뭔가 학력을 더 이제 높여야 되나? 아니면 간호사가 나한테 안 맞는 건가? 약간 그런 방황을 하게 됐지만 3학년 이전까지 그런 방황들을 잘 정리할 수 있게 되어서 지금은 성적이 아주 조금이라도 오르고 있는 <laughs> 추세라서 네, 조금 긍정적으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방황은 어떻게 정리하셨나요?
우선은 1학년 끝나고 반수를 하게 됐는데 오전에는 카페 오픈 아르바이트를 하고 운동을 하고 독서실을 가서 반수를 하는 그런 생활을 했는데 제가 생각보다 성적이 안 나와서
그러니까 그 간호사로서의 방황을 어떻게 해결했냐는 거예요.
간호사의 전문성에 대한 그런 의심 말씀하시는 거면 그때 당시가 이제 제가 임상실습이 없었던 그 학년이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임상실습을 하고 다양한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아, 이런 부분에서 간호사를 우리가 전문직이라고 하는구나 깨닫게 되었고,
네. 그렇죠. 간호사의 가장 중요한 전문성, 전문 역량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심한 관찰력, 그리고 또 이제 평소 지식과 기술을 많이 알고 있어야 할 것 같고, 일방적인 소통보다는 환자분의 반응도 함께 살피면서 업무할 수 있도록 하는 소통 능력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환자를 세심하게 관찰하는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객관적인 자료로서는 뭐 진단검사를 하면 이제 그 결과가 전산에 이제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먼저 제가 그런 부분을 파악하고 있고, 라운딩을 할 때 그냥 간단하게 인사를 하면서 아, 어제는 잘 주무셨어요? 뭐 이런 식의 대화를 통해서 조금씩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누구나 간호사라면 할 수 있는 건데 본인이 그걸 다른 사람보다 잘할 수 있다는 근거가 뭔가요?
네네. 아무래도 좀 성격이 외향적이고 실습을 할 때도 좀 약간 능글맞게 인사를 먼저 건네고 실제로 정말 사소하지만 환자분들과 소통한 경험이 있어서 네, 좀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간호사 오셔서도 동료들이 지지 안 해주면 그렇게 의문을 가지고 전문 영역을 바꾸고 그런 확률은 없을까요?
만약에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상부상조하고 좀 건설적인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그러면 그 당시에 또래가 지지 안 해줬을 때는 그런 생각을 못했던 피드백은 해보셨어요?
네, 그 생각을 해봤는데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험 생활이 길어지면서 좀 자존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걸 전부 다 제 탓으로 한다던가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네, 지금은 그렇진 않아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자존감이 어떻게 올라갔냐, 이것을 어떻게 증명하냐는 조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단점이 말수가 적다고 하셨는데 간호사로서 환자들과 뭐 소통할 일이 많을 거예요.
네네.
이 부분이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요?
아, 그 말수가 적다는 게 제가 약간 동료와의 사적인 대화를 안 한다는 맥락에서 말수가 적다라고 설명을 쓰고자 한 거고요.
크게 뭐 간호하다 보면은 아까 말한 대로 그럼 의사소통을 해야 될 텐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환자는 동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작은 뭐 안부를 전하는 것부터 저는 간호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서 업무를 하는 것에서 말수가 적다는 것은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코로나 이후에 간호사의 역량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코로나로 이제 신종 감염병에 대한 인식이 높아진 만큼 지원하고자 하는 병원에서 이제 감염에 대한 그런 지식을 조금 더 그리고 좀 유의사항을 좀 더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인생을 통틀어서?
인생을 통틀어서 하고 싶은 것은
너무 어려우면 간호사로서의 최종 목표만 얘기해보세요.
동료분들과 잘 협력하고 관리자가 될 만큼 역량을 쌓아서 좀 후배들 양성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일관성이 없다. 말이 없는데 말은 많고, 그리고 동료와는 또 말이 없고, 근데 사소한 대화는 안 하고.
그리고 말수가 적은 거가 아까 단점이라고 했는데 또 이루고 싶은 거는 동료들과 좋은 관계. 불필요한 얘기를 해야 친해지는 거거든 사실.
맞습니다.
네, 어땠어요?
도다리에 드보라 선생님 계실 줄 알고 했는데 다른 선생님 오셔가지고 처음에 어?
예. 예.
이렇게 놀랐고 너무 인자한 미소로 저를 쳐다보셔가지고 <laughs>
내가 또 한임자 하잖아. 제가 오늘 이제 사례를 봤을 때는 일관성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예를 들어 단점은 사람들하고 말수가 적다. 그래서 뭐 사적인 얘기나 이런 건 불필요하다.
네.
그래서 사실 팀으로 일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아, 네.
그런데 또 이루고 싶은 꿈은 좋은 협력을 이루는 것이다. 이게 조금 이제 일관성 이슈가 있었고, 이탈 경로가 되게 많아.
아, 네. 네네네.
전 처음에 이거 자소서 읽으면서 와, 되게 다재다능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네.
근데 면접 막상 보니까 거의 모든 답변을 자존감 이슈로 몰더라고요. 뭐 그래서 아, 그때 내가 이렇게 생각했다 잘못했다는 걸 깨달았다.
아, 네. 네네네.
이런 그 모먼트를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아, 네.
또 하나는 학점이 낮은 것에 대해서도 사실 큰 이슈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아, 네.
근데 거기에서도 또 명쾌한 답변이 없어. 아까 전문성 이슈를 제가 이 모양 저 모양 여러 번 물어봤는데 사실 명쾌하게 답변이 안 됐어.
네. 아, 네.
간호사가 전문가냐?
그 아까 답변 드린 대로 저는 그런 그 사례들을 직접 보니까 전문성을 이제 인식하게 된 게,
아니 그런 얘기가 뭐 저도 할 수 있어요. 나도 약물을 많이 맞아봤어. 그러니까 간호사로서만이 할 수 있는 대화의 모먼트.
아, 그래서 아까 그 감염병도 그런 맥락에서.
그렇죠. 그걸 계속 물어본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는 뭐냐.
아,
근데 뭐 손 열심히 닦아야 되고, 그건 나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아, 네.
그러니까 간호사로서만이 가질 수 있는 지식. 딱 이 개념에서 나는 이 경험을 할 때 그걸 느꼈다. 뭐 약물을 투여할 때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고, 환자의 여러 상황을 보면서 이런 사람에겐 이렇게.
아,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다시 잘 반출을 해서 중요한 모먼트 몇 개를 딱 뽑으면 제가 보기엔 답변이 되게 심플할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했으면 좋겠고, 너무 셀프 디스로 모든 거가 자존감 이슈로 가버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회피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건 답변할 때 이렇게 하면 좋아요. 자존감이 안 좋았을 때는 이런 것도 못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를 기피했다든지, 뭘 하면서 어떤 액션을 기준으로 지금은 오히려 이런 것까지 하고 있어요 라고 갈 수 있으면 클리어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생각이 들었고, 아까 이제 간호사로서의 목표를 제가 물어봤는데 그게 또 되게 추상적이었어요.
아, 네.
이거는 직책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아,
뭐 수간호사인가 매일인가요? 그 수간호사로 가든지, 뭐 내가 병원이나 이런 데서 일하면서 봤던 모델 한 명을 딱 집어서 얘기하세요.
네네네네. 아, 경험. 네.
내가 어디에서 일할 때 이런 수간호사를 봤는데 너무 멋있다.
아,
나도 그 사람처럼 성장하고 싶다. 그럼 그냥 끝납니다. 간호사라는 것 자체가 사실 서비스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 서비스 관련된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감정적인 것도 있고 육체적인 어려움도 있고.
네.
그래서 전문성이나 방향성을 명확히 해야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크리티컬한 이슈 몇 가지를 잘 보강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네, 저 뭐 얘기해 주세요.
저, 네. 아니요. 아, 저 아까 피디님이랑 합격하면 합격 택시 태워주냐고. <laughs>
아, 합격 택시는 또 아무나 못하는 건데, 합격하시면 꼭 저희가 또 모시고 싶네요. 화이팅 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피드백 해주신 것처럼 그 좀 구체적인 사례랑 경험 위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고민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김간호야, 왜 일기라도 쓰지 그랬니? <laughs> 경험을 복귀하기가 어렵단다. <laughs> 잘 해결책을 찾길 바래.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